도망고 잘생긴 자신이꼬구라 연설을 하는이 남자 바로 오늘의 주인공 카일입니다 말도 안되는 연설에도 당선이됐는데이를 불쾌하게 생각하는 마녀로 소문난 학교 개친 캔드라에게 데이트 신청을 합니다 물론 카일은 진짜 마녀인지는 모릅니다. 댄스파티에서 여친에게 줄꽃을 가정보험이 졸라에게 부탁했는데 사온 것은 단한송이 당연히 여친은 화가 잔뜩 나서 말리를 칩니다. 일을 엿보고 있던 린디. 맞추비추 여행을 가려고 틈틈이 일을 하고 있는 착실한 린디. 같이 사진을 찍자고 제안하는데. 잠시만요. 하얀 장미 꽃말을 알고 있는 린디 괜히 심쿵하게 여친이 거번 흰 장미 한 송이를 린디에게 걸어줍니다 무언가 묘한 기류가 느껴지는 미들 그리고 캔드라 등장 물론 카일은 캔드라를 약올릴 생각이었죠 마녀 심기를 제대로 건드려버린 카일 네, 마녀는 그대로 저주를 내립니다 저주에 걸린 카일은 파티에서 도망치듯 나와버리고 그런 카일에게 찾아온 마녀 캔드라 다시 봄이 오고 꽃이 피기 전까지 1년 내로 사랑 고백을 들어야 하는 저주 충측한 모습으로 바뀌어버린 카일 야수처럼 변한 자신의 모습에 불을 꺼놓고 퇴근한 아빠를 맞이합니다 아빠나 아들이나 외모지상주의는 한결같습니다 어떤 위험도 감수하고 외모를 바꿔야겠다는 이기적인 아빠 카일에게 새 집을 사주고 눈치 보지 말고 편히 지내라고 합니다 물론 아빠는 일을 하러 다녀오겠다고 합니다 곧장 돌아온다는 아빠는 매번 약속을 취소하고 4개월이 넘도록 오지 않았고 어느 날 누가 찾아옵니다 아버지가 보낸 시각장애인 개인교사입니다. 찾아오지 않는 아버지. 많은 시간을 혼자 보냐면 자기밖에 모르고 이기적이던 카일에게도 변화가 생겨옵니다. 그런 아빠에게 메시지를 남기는 카일. 편집으로 인해 카일은 학교 친구들 파티 중인 것으로 순간이동. 마녀 캔들 라를 발견하고 저주를 풀어달라 사정하지만 당연히 거절당합니다. 그러던 중 백부와 찐하게 놀고 있는 여친 발견. 뒤돌아보는 친구 때문에 숨지만 여친과 자신의 뒷담화하는 걸 듣고 맙니다. Hey! 카일의 친구들을 보고 실망한 건 린디도 마찬가지. 그렇게 이 얘기 저에기 하다가 손편지 로맨스를 털어놓고 앞에 있는 애가 당사자인지도 모르고 카일은 괜찮은 애라고 말하는 그녀. 그리고 자신을 되돌아보는 카일. 이전에 자신이 싫어진 카일은 계정을 탈퇴합니다. 그렇게 카일은 린디에게 관심이 생겼고 린디를 스토킹하기 시작합니다. So I want to see about this girl. I'm so 그런 to 카일에게 know. 용기를 주는 착한 졸라. 다음 날에도 스토킹 중인 카일 집에 온 린디는 보이지 않는 아빠를 찾으러 나섭니다. 사채꾼이 hey, 총으로 brother. 위협 중인 걸 발견, 잽싸게 그녀를 구해주는 데 때마침 들려오는 총소리. 찾아온 사채꾼중한 명을 린디의 아빠가 죽인 것이었습니다. 린디를 죽여 복수하겠다며 자리를 뜨는 사채꾼! 카 일은 린디를 자 신이 지켜 주 겠다며 아 빠를 협박 합니다. 단말 카 일의 집에 린디가 피신 을오게 됩니다. 린디 는 학교 와 친구, 모든 걸버 리고 숨어살 아야 하는 신세 에 화가 났 습니다. 린디의 마음을 풀어주고자 밥도 챙겨주고 값비싼 선물들을 사다주며 노력을 합니다. 이것저것 사다주며 돈으로 환심을 사려던 카일 졸라는 마음은 돈으로 살수 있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친구와 통화 중인 린디는 마스크를 쓴 카일을 발견, 아빠가 자신을 많이 걱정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마음을 조금 풉니다. 카일은 린디가 원하는 로맨스를 위해 손편지를 쓰기 시작하고, 사진과 장미가 좋다는 글을 보게 됩니다. 장미를 좋아하는 It's 린디를 위해 온실을 만들 준비를 해보는 카이. 온실을 hey, 만든다는 카이을 멋지다고? 생각하 는 린디 so are we ever gonna like... 어느 날 카이에게 먼저 말을 right. 걸어오 는데, uh -huh. like 집에 갇혀만 있는 린디에게 같이 공부를 하자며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용기를 얻은 카일은 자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기를 겁내할까봐 무서웠지만 좋게 봐준 린디에 기뻐진 카일. 매일매일 손편지를 쓰며 린디의 마음을 얻으려 계속 노력을 합니다. 그렇게 완성된 온실을 보여주고 마음을 연린 디, do do I, uh, I 그렇게 이 둘은 온실에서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며 가까워집니다. 고백을 드려야 하는 카일이지만 벌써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걸 알자 켄트라를 찾아갔습니다. 당연히 거절. 더 노력할 테니 앞을 볼수 없는 유리가 자식과 떨어져 지내는 졸라를 도와달라고 합니다. 이전과는 카일이 달라졌음을 알아챈 켄트라. 카일은 자신과 찍은 사진을 보고 있던 린디에 놀라게 됩니다. 그렇게 카일 앞에서 카일 얘기를 하는 둘. 잠시 어디 가자고 하고 린디를 동물원에 데려간 카일. <놀람> 카일은 자신만의 특별한 곳으로 린디를 데려왔습니다. 어릴 적 엄마가 아빠를 떠난 날 동물원에 처음 왔다는 <놀람> 카일. 아빠 몰래 혼자와 이곳에서 본 영화를 말해줍니다. 어미 코끼리와는 달랐던 카일의 엄마. 그렇게 무릎에서 잠이든 린디에게 자신의 마음을 전하고. 실에 데려다준 뒤 린디의 여행에 일주일 남은 것을 보게 됩니다. 린디와 자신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걸 알고 포기하려는데 윌과 졸라도 카이를 돕고 싶은 마음은 같았습니다. 그렇게 곧장 카이를 린디와 시골집으로 떠납니다. 가는 도중 린디는 아빠의 문자를 받게 되지만 그대로 일시 아빠에게 모든 걸 맞춰 살던 린디는 자유를 찾았다며 고마워합니다. 카일은 지금까지 써온 편지를 선물로 주려고 합니다. 진득해질려던 찰나, 린디에게 걸려온 전화. 카일은 어서 가보라며 린디를 기차역에 okay, 데려다줍니다. Good 그리고 듣는 말은, 좋은 친구라던 그녀는 카일이 준러브리터를 읽으며 돌아갑니다. 린디는 연락을 계속 해오지만 카일은 받지 않습니다. 자신을 친구라고 생각하는 린디에게 연락할 자신이 없었던 거죠. 결국 린디가 여행을 떠나기 전 학교로 찾아간 카일. 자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대해준 린디가 특별하다는 걸 깨달은 카일. 전해하지 못한 키스를 나누고 자신의 사랑도 모습도 변하지 않을 테니 고대해 온 여행을 다녀오라고 합니다. 바로 그때 I love you. 드디어 기대하던 사랑한다는 말을 듣고 저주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저주가 풀린 그 순간 린드는 여행을 포기하고 카일을 찾으러 나왔습니다 카일에게는 1도 관심 없는 린드는 o 터를 찾기 바쁩니다 그동안의 자신의 이야기를 해주는 카일. 보이지 않는 헌터에게 전화를 거는데. What? 카일의 폰에서 들려오는 벨소리. 그리고 동물원에서 헌터인 카일이 했던 그 말. 카일이 헌터였음을 알고 기뻐하는 린디. 그리고 캔드라는 약속대로 졸라와 윌도 도왔습니다. 캔드라는 카일의 아빠를 찾아오면 영화는 끝이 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작품은 2011년에 개봉한 판타지 멜로 로맨스 장르의 영화 비스틀리입니다. 서양 동화인 미녀와 야수를 현대적으로 각색해 영화한 것으로 마녀 캔드라가 외모밖에 모르던 카일에게 사랑 고백을 받지 못하면 원래대로 돌아갈 수 없다는 저주를 걸어놓았는데. 사랑하는 여자 린디가 자신을 사랑하게 돼 저주가 풀리는 영화입니다. 편집을 많이 해 보여드리지 못한 재밌는 부분이 많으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본편을 직접 한번 감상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